자, 994번 이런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실수 k에 대하여 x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 X가 뭐 거의 모든 각이죠, 여러분들. 0도에서 360도네요. 자, 그럴 때 얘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3이고 최소값이 m이다. 뭐 이런 정보를 줬네요, 여러분들. 그럴 때 k 곱하기 m을 구하여라. 자, 일단 뭐로 가나 뭐로 가나 y의 최대값, 최소값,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치환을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얘는 사인이고 얘는 코사인이에요. 그러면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꿔주는 게 좋겠네. 자, 그래서 2분의 파이 보니까 여러분들, 아, 얘를 사인으로 한번 바꿔볼까? 자, 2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바뀔 거고, 자, 동경의 위치를 어떻게 할 거예요? 2분의 파이가 이렇게 되고, 자, x가 이런 범위지만 예각으로 보고 생각하던지 아니면 이런 둔각으로 보고 생각하던지 아니면 뭐 요 정도 각이라고 보고 생각하던지 아니면 진짜 큰 각, 뭐 요렇게 되는 요 정도 각이라고 생각하던지 어쨌든 각 변화는 똑같이 이루어진다라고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X를 예각처럼 본다면 1, 4분면 각이겠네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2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변형될 거고 부호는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플러스겠죠. 올사탕코니까. 자, 그러면 코사인도 그대로 부호로 변형되겠네. 그래서 사인 x가 됩니다. 네. 자, 그래서 y를 다시 써보니 y는 사인 제곱 2분의 파이 빼기 x 플러스 2k의 코사인이 아니고 사인 x 플러스 3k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사인 x를 t로 치환할 거야. 근데 문제가 생겼지. 사인 x를 t로 치환하더라도 얘를 t제곱이라고 할 수 없네요, 선생님들. 네. 그러면 이제 오케이, 얘도 2분의 파이니까 각변환 시켜야지. 자, 근데 x로 각변환을 시키면 사인은 사인이 되잖아, 여러분들. 그럼 얘가, 아니, 사인은 코사인이 되잖아. 그럼 얘가 다시 코사인이 되고 얘가 사인이 되니까 또 달라졌네. 아, 문제가 생겼네요. 그래서 얘는 요거를 이용해야 돼요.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다. 이걸 이용해야 되고, 결국 사인 제곱 세타라는 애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 얘로 바꿔놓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y는 사인 제곱이 아니고 여러분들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2분의 파이 빼기 x. 자, 이렇게 변형시켜 놓고 얘를 2k 사인 x 플러스 3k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변형시킬 겁니다. 아, 아까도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x가 사인으로 바뀌는 거 알고 있죠? 사인 x로. 아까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Y는 1 빼기 사인 제곱 x가 되겠네요. 플러스 2k 사인 x 플러스 3k 마이너스 1. 얘 이렇게 없어지네요, 선생님들. 자, 그래서 얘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2k 사인 x 플러스 3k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치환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t를 sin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어떤 함수가 되죠? 삼각함수였는데 t에 대한 2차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kt 플러스 3k. 자, 이렇게 되겠네, 선생님들. 자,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는 건데, 근데 그 전에 선생님이 치환이 되게 위험한 작업이라고 했죠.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 sin x의 범위가 어떻게 되지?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고 1이라는 거 알고 있죠? 아, 그럼 t의 범위가 자, 이렇게 된다. 이거 갖고 와야 돼, 항상. 자, 그래서 얘 한번 볼게요. Y는 자, 표준으로 바꾸면 t제곱 마이너스 2kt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3k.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k의 전체 제곱, 얘 밖으로 나가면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 이렇게 되겠네요. 얘는 범위를 어떻게 돼? 범위를 자, 이렇게 상항을 나눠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상항 한번 봅시다. 1번. 자, 여기 다 빈칸에 풀게요. 자, 일단 위로 볼록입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가 k, k제곱 플러스 3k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 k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죠. 처음에 안 들어갈 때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일 때. 즉, 지금 1번 상황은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를 보는 겁니다. 자, 작을 때 볼 거예요. 그러면 최대값이 어떻게 되죠? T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최대값이 될 겁니다. 최대값 알려줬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Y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의 전체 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 자, 이렇게 되겠네. 자, 이게 얼마라고? 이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는 k 플러스 1의 제곱이랑 같죠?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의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 이렇게 되죠. 플러스 3은 0. 자, 이렇게까지 만들어 봅시다. 자, 얘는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플러스 k제곱. 와, 2차 방정식 될 줄 알았는데 1차 방정식 되겠다. 자, 이렇게 삭제되고, 그럼 k 이렇게 되면서 계산하면 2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2 나옵니다. 그럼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나왔네요. 이렇게 k값 이런 식으로 나왔다. 자, 그 다음에 2번 상황 한번 볼게요. 자, 2번 상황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자, 얘가 여전히 똑같이 k, k제곱 플러스 3k입니다. 이 점의 좌표가. 자, 이번에는 꼭지점의 좌표가 들어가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네, 들어가게. 뭐 이런 식으로. 자, 마이너스 1, 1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이때는 k가 어떤 상황이냐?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 작을 때 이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최대값이 뭐가 돼요? K제곱 플러스 3k가 최대값이 되고, 자, 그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이 범위 안에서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3은 0. 자, 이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애 중에 요런 애를 구하시면 되겠죠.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예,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자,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근의 공식을 한번 해볼 건데 근의 공식 하기 전에 얘가 실근을 가지는지부터 파악해 봅시다. 예, b제곱 9 마이너스 4 ac 이렇게 되겠네. 음수네. 자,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볼 필요도 없네요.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이번에 3번. 3번 한번 볼게요. 자, 3번 어떻게 되냐? 이번에는 얘도 위로 볼록 이렇게 되는데, 자, 안 들어가긴 안 들어갈 거야. 이 꼭지점이 안 들어가긴 안 들어갈 건데, 요렇게 안 들어가는 상황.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일 때, 요렇게 안 들어가는 상황 한번 봅시다. 즉, 지금 k가 1보다 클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예, 1보다 클 때. 아, 얘는 여기 등호 넣을게요. 미안해요. 자, 이렇게 등호 넣고. 자, 얘가 k는 1보다 클 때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도 마찬가지. 이제 t가 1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네. 자, 그러면 함수에다가 집어넣읍시다. Y는 마이너스, 자, 1 빼기 k의 전체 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 자, 이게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때 k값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지? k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랑 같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는 마이너스 3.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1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k가 마이너스 3이다. 자, 얘 없어지고 얘가 5k가 되고, 자, 얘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플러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k가 마이너스 5분의 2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근데 k는 1보다 크지 않네요, 여러분들. 자, 이거 탈락. 아, 그러면 1번 상황만 만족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아, 그럼 k값 구했네. 자, k값 얼마입니까? K는 마이너스 2가 정답이겠네요. 자, 이제 n값만 구하면 됩니다. 최소값. 자, 그럼 요런 상황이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K 값을 알면 함수가 완벽해져요. 자, y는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K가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얘가 어떻게 돼? K 제곱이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이렇게, 아, 그럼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함수 완벽해졌습니다. 자, 그럼 최소값은 얼마예요? T가 1일 때겠네. 자, t에 1 집어넣으면 3, 3의 제곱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1. 아, m이 마이너스 11이다. 자, m이 마이너스 11. K가 마이너스 2, m이 마이너스 11. 두 개 곱하면 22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